네, 안녕하세요. 2월부터 매주 목요일 찾아뵙기로 했던 초등맘 라디오 이럴땐 어떡하죠? 코너 DJ 이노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인데요. 이제 곧 평창올림픽이 시작하죠. 우리가 스포츠에 열광하는 것은 그곳에 사람 이야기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려운 역경을 이겨내고 그 속에서 값진 성취를 이루는 이들을 보면서 우리는 희망을 느낍니다. 이번에 평창올림픽에서도 그런 희망찬 사람들의 이야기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요새처럼 살기 힘든 가운데서 그만큼 희망이 주위에 있다는 것을 반증해 주는 것이니까요. 오늘은 한 가지 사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아이디 초사파스카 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는데 해요 라는 제목으로 사연을 주셨습니다. 사연이 너무 길어서 제가 요약해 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1, 2학년 때에는 모바일 폰이 없었어요. 그래서 텔레비도 안 봤고 저녁 식사 후에는 목욕을 하던가 독서를 했고요. 근데 3학년이 되면서부터 반항 아닌 반항을 했어요. 친구들과 어울려 집에 늦게 들어오고 그래서 엄마인 저에게 허락을 받고 놀으라고 했었는데 엄마가 허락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집에 와서 공부도 할 수 있고 숙제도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물었는데 이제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엄마가 반대만 한다는 것만 생각을 아이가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린이날 기념으로 아빠가 모바일 폰을 기념으로 사줬는데 이제 여러 가지 앱을 다운받아서 자기가 하고 싶은 것만 계속 꾸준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엄마인 저는 걱정이 되어서 이상한 거 하지 말라고 했는데 이제 또 갈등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모바일 폰으로 엄마가 전화를 해도 잘 받지를 않는데요. 그래서 한번 나가면, 친구들과 나가면 함흥차사라서 이제 걱정이 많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심하게 자기 생각을 얘기 안 해서 친구들과 말하는 것만 좋아해서 속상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반항 아닌 반항을 해서 계속 모바일 폰도 숨겨놓고 엄마한테 보여주질 않는데요. 그래서 잔소리, 큰 소리 많이 하게 되는데 좋은 소리도 많이 들으면 듣기 싫어서 하는 건지 아이 훈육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알고 싶다고 하네요. 엄마인 저는 화가 나면 말을 안 하고 싶어도 아이가 옆에 있어서 이제 걱정돼서 계속 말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부러 더 아이가 더 그렇게 반항하게 되는 것 같고 엄마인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는 사연이에요.
제가 이 사연을 보고 이런 생각을 했어요. 오늘 사연은 꽤 심오한 이야기 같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되면 사춘기가 조금 더 빨리 왔다고 할 수도 있고요. 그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명쾌한 답변인지 모르겠지만 또 명쾌한 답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춘기가 조금 더 빨리 왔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초등학교 3학년인데 좀 빠른 것 같기도 해요. 아니면 부모라는 집단에서 느꼈던 감정을 이제는 또래 집단에서 강력한 동질감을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는 아이와 이제 이야기가 통하는 친구들이 많이 생긴 거죠. 그러니까 같이 있고 싶고 그래서 더 나가고 놀고 싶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자세히 사연을 보면 우선은 이 남편분과 역할 정립부터 하는 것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 작은 사연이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말할 수도 있지만 아이에게 엄마는 잔소리를 해대는 사람이고 피해 다니는 존재라고 인식되는 것 같습니다. 되레 아빠는 자신이 필요한 무언가를 사주고 하는 존재로 인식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간극이 너무 커지면 위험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남편분과 먼저 아이가 어떻게 크기를 원하는지 방향을 설정하고 철학을 충분히 논의한 다음에 아빠와 엄마가 동일한 위치에서 행동으로 아이를 대해주는 것이 가장 먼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또한 그리고 우선은 이제 아이도 자기 나름대로 논리가 서기 시작한 나이인 것 같아요. 한마디로 자기 나름대로 하는 행동에 명분이 있을 것 같아요. 그 논리에 따라서 자신이 이제 논리로 설득할 수 있는 존재가 있고 설득할 자신이 없으니 피해야 할 존재가 있다고 판단이 서서 행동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아이를 대할 때 논리적으로 대화하는 상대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인식시켜주는 것이 첫 번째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마 어머니께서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하다가 감정적으로 앞서실 수도 있겠지만 몇몇 건은 생각해보면 정말 아이의 논리가 맞을 수도 있는 행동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과감하게 인정해 주시고 그 행동을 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러면 감정적으로 부딪히지 않고 그 아이가 설득할 수 있는 상대라고 인식된다면 아이는 엄마를 피하지 않고 이제 논리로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는 존재라고 인식할 겁니다. 최소한 피하진 않을 거라는 말인 거죠. 그리고 아이에게 꼭 하고 싶은 말을 담아두었다가 편지를 써서 전달해 주세요. 아까 제가 아이는 설득할 자신이 없으니 피해버린다고 했죠. 그 말인즉슨 순간적으로 생각해보면 자신의 논리가 틀렸다는 걸 속으로 인정한 거예요. 또는 순간 엄마한테 미안했지만 그것을 바로 앞에서 인정할 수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그 시기에는 미안하다고 죄송하다고 말하기가 참 어렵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되면 왠지 지는 것 같고 그런 감정이 듭니다. 그래서 내 생각, 아이의 생각이 자기 틀렸다고 스스로 생각하지만 우기면서 자리를 피해버리는 거죠. 그럴 때 어머니께서 하고 싶은 말을 하되 그 아이에게 보통 생각할 시간을 주는 대화법으로 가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바로 편지를 쓰는 겁니다. 왜냐하면 바로 앞에서 잘했어, 잘못했어 라고 물어보면 아까 말했듯이 틀린 것 같지만 미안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라는 말이 나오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곰곰이 생각할 수 있는 대화법을 주게 된다면 아이가 곰곰이 생각해보고 그거에 대해서 아, 내가 정말 틀렸구나라고 하는 것들을 알게 되고 그것을 다음날 어떤 어머니를 만났을 때 말할 수 있는 용기가 생길 겁니다. 그래서 밤에 편지를 전달해 놓으면 아마 그 아이가 엄마의 편지를 읽고 보다 여유로운 시간 속에서 생각해 볼 겁니다. 아, 이러한 상황이었고 내가 아까 다시 한번 생각해 봐도 틀린 것 같았어. 그러면 이거는 내가 확실히 잘못한 거구나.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그 자체가 아이의 성장일 수도 있고 이러한 대화법을 시도하는 자체가 부모의 성장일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남편분과 역할을 정립하고 어떻게 아이가 커나갈지 철학을 정립하고 행동하고 그리고 아이도 나름대로의 존재 그리고 논리가 섰습니다. 그 논리를 서로 이제 대화를 할 수 있는 상대라고 인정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그 아이에게 아직은 그런 논리가 있지만 나름 미숙합니다. 생각할 수 있는 대화법으로 존재하는, 여유가 있는 대화법으로 존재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 답변이 충분히 되었는지 모르겠지만 한 세 가지 정도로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렸어요. 어, 파스카님께서 아까 걱정하셨던 것들이 잘 해결되길 바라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항상 하려는 멘트, 부모가 되는 건 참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항상 우리는 학부모가 되지 말고 부모가 될 수 있도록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